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특급 우편으로 배달되었습니다. 짙은 초록색의 트리는 윌로비 씨가 지금까지 본 트리 중 가장 컸습니다. 윌로비 씨는 아래층으로 뛰어내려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 순간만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멋진 나무야, 대단해. 윌로비 씨가 혀를 탁 외쳤습니다. 선생님, 이 나무를 집 안에 두지 않겠지요? 글쎄, 올해는 거실에 있는 창문 앞에 있는 무척 근사해 보이겠는걸? 그러나 트리는 그곳에 세우자마자 윌로비 씨의 얼굴은 찡그렸습니다. 이런 나무 끝이 천장에 닿아 활처럼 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어떻게든 해야겠는걸. 윌로비 씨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윌로비 씨는 집사 백스터를 불러 나무 끝부분을 자르게 했습니다. 아주 훌륭해. 이제 트리를 장식할 수 있겠군. 윌로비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윌로비 씨가 트리를 장식하는 동안 백스터는 조그맣게 자른 트리를 은 쟁반 위에 놓았습니다. 이 조그만 트리를 누구에게 주면 좋을지 생각났어요. 집사 백스터가 말했습니다. 오늘 밤에 이 트리를 장식해 놓으면 정말 멋지겠는걸. 오, 이런, 끈을 조금 잘라야겠네. 애들레이드 코노라는 흥얼거리며 긴 가위로 트리 끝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잘린 부분을 집 밖에 버렸습니다. 조그만 트리 정사원이 팀의 눈에 띄었습니다. 팀은 그 조그만 트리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팁은 집으로 곧바로 달려가 아내에게 트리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에 이 트리는 너무 커요. 어머, 예뻐라. 정말 놀라워요. 팀의 아내는 무척 기뻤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집에 이 트리는 너무 커요. 팀의 아내는 누가 말릴 새도 없이 트리의 끝을 잘라 밖으로 던졌습니다. 그때 터벅터벅 걸어가던 곰 버너비가 조그만 트리에 맛을 뻔했습니다. 크리스마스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누가 이 트리를 버렸지? 우리 집에 가져가야겠군. 여보, 이것 좀 봐. 당신에게 주는 선물이야. 정말 예쁘지? 정말 예쁘지? 버나비가 느긋하게 하품을 하며 말했습니다. 그때 뒤에서 보고 있던 아기 곰이 소리쳤습니다. 트리에 별이 없잖아요. 아래쪽을 자르고 별을 달자. 버나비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엄마 곰은 고개를 저으며 트리 위쪽을 조금 잘랐습니다. 좋아, 좋아. 버나비는 발을 구르며 외쳤습니다. 엄마, 나도 이게 더 좋아요. 이제 크리스마스 종과 고리, 열매, 반짝이 팝콘으로 장식하면 되겠어요. 네 맘대로 장식하려무나. 나는 밤새 청소를 해야겠구나. 이 끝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밖에 버려도 되겠지? 서걱서걱 눈이 내리는 한밤중에 여우 프리스키는 버려둔 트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프리스키는 트리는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자루 안에 넣었습니다. 눈이 달려온 프리스키는 대문을 활짝 뛰어넘었습니다. 너무 빨개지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고기파이보다 훨씬 좋아요. 엄마 여우가 기뻐하며 소리쳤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 후 여우 가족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조금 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클을 약간 잘라주마.
토끼 벤저민은 여우네 집 앞에서 조그만 트리를 발견했습니다. 이건 산타클로스가 우리 가족에게 주는 선물이 틀림없어. 이것 좀 봐. 내가 찾은 트리야. 벤저민을 소리가 들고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토끼는 가족은 트리를 빙 둘러싼 다음 당근을 들고 깡충깡충 치며 파티를 열었습니다. 벤저민이 당근을 잘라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트리를 벽난로 위에 올리자. 그러자 바로 아기 토끼 트리를 쳤습니다. 안돼요. 끝이 휘어졌어요. 그래, 조금 크구나. 엄마 토끼는 당근을 놀이하듯이 트리 끈을 잘라 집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이번엔 생쥐 미스 레토가 이 조그만 트리를 보았습니다. 얘는 눈과 얼음 위로 트리를 끌고 갔습니다. 계단 올라가던 도중에 두 번이나 넘어졌지만 마침내 아늑한 집에 도착했습니다. 크기가 딱 맞군요. 엄마 생쥐가 말했습니다. 생쥐 가족은 치즈로 만든 별을 트리 위에 달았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일로 윌로비 씨처럼 말이에요. 끝.